14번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갑을병의 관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갑을병의 관점은 각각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론 중 하나이다. 자, 워라밸을 추구하는 현상에 대해 각자 의견을 제시해 주세요. 예전에는 고용주를 비롯해 대다수의 직원들이 워라밸을 추구하는 사람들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했지만 최근에는 일상생활을 중시하면서도 생산성이 높은 직원들을 보면서 긍정적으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대다수의 직원들의 인식, 개인의 인식이죠. 그러니까 상징적 상호작용론이고요. 워라밸은 개인에게 일상생활을 위한 시간적 여유를 보장해주는 것 같지만 개인의 업무 능력을 극대화하여 생산성을 높임으로써 기득권층의 이익을 증대하는 거예요. 뭐 이런 거 나오면 다 갈등론이죠. 그냥 기능론이겠네요. 자, 워라밸은 뭐 사회 조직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역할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도록 한다. 목표 달성. 전체가 전부 다 기능론이네요, 이거는. 자, 1번 갑의 관점은 사회문화 현상은 사회구조적. 이거는 갈등론 기능론이죠. 틀렸고요. 을의 관점은 지배 집단의 이익을 대변하는 논리로 활용될 수 있다는 비판. 이건 기능론이죠. 자, 3번 병의 관점은 사회 각 부분이 상호 의존적 관계. 예, 기능론이 이게 유기체설. 3번이겠네요. 정답은. 4번 갑의 관점은 을의 관점과 달리 대립과 갈등을 사회의 본질적 속성으로 파악한다. 을의 관점이 그렇죠. 갑의 관점과 달리. 자, 병의 관점은 을의 관점과 달리 행위자의 능동성. 이거는 갑의 관점이죠. 을병 둘 다 행위자의 능동성보다는 사회의 구조적 측면의 그 구속성을 더 강조합니다.